피의게임 시즌2는 2021년 MBC와 웨이브가 공동 제작했던 피의게임의 두 번째 시즌으로 두뇌, 피지컬 최강자들이 사냥할 것인지 혹은 사냥당할 것인지를 두고 벌어지는 극한의 생존 서바이벌 예능이다. 시즌1에 비해 한층 업그레이드된 규모와 규칙, 플레이어 라인업을 예고하며 야생과 저택을 오가며 살아남기 위한 경쟁을 선보인다. 촬영 장소는 저택은 인도네시아 발리, 우붓에 위치한 아발론, 어버드 캐슬 앤 스파, 저택 외부는 인명피해로 폐쇄된 동물원이라고 한다. 이외 촬영 후보지로는 필리핀과 캄보디아 등이 있었다고 한다. 시즌1과 달리 게임 전담팀도 따로 두고 전문 게임 회사의 자문도 구했다고 한다. 서바이벌 매니아 시청자들이 앞서 게임 난이도나 완성도가 아쉽다는 평가가 있었기 때문에 정밀함을 높이기 위함이었고, 이를 보완했기 때문에 참가자 사이에서 치열한 경쟁이 펼쳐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은 상태다. 촬영 장소로 발리를 선택한 이유는 첫째, 기획한 스케일을 국내에서 촬영할 만한 장소가 없었고, 둘째, 아주 낯선 장소에 들어갔을 때 몰입의 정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운 세계에서 게임 속에 빠진 느낌을 주고 싶어서였다고 한다. 시즌2가 전과 달리 웨이브 단독 방영인 이유는 방송으로 담기에는 제약이 너무 많아서라고 한다. 시즌1은 실시간 방송에 기준을 두다 보니 시청률과 심의가 중요한 지표였으나 시즌2는 웨이브 오리지널로 심의나 분량, 기획 환경 등이 자유로워 흥미롭게 만들 수 있었다고 한다. 이유가 알려지진 않았으나 최초 참가자 공개 사진에서 덱스, 하승진, 케리건 메이만 나머지 참가자들과 달리 과거 촬영된 사진을 사용했다. OTT 프로그램답게 담배회사 협찬을 의심할 만큼의 흡연 장면을 다수 노출하고 있다. 공중파에 비해 규제가 없는 OTT 특성상 음주, 흡연, 욕설 장면들이 자유롭게 방영 가능한 영향인 것으로 보인다. 참고로 14명의 참가자들 중 10명이 흡연자라고 한다. 시즌1과 달리 진용진, 3Y 코퍼레이션이 제작에 참여하지 않았다. 대다수 시청자들은 앞서 제작된 서바이벌 프로그램인 버튼게임의 최악의 완성도와 참혹한 흥행 참패로 인한 것으로 추측하고 있다. 사실상 시즌1에 비해 호평 요소가 많아진 상태로 진용진의 제작 불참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반응이 주를 이루고 있다. 시즌1과 달리 이번 시즌에서는 섭리의 눈을 모티브로 한 상징이 사용되고 있다. 야외에서 진행한 경우를 제외하면 머니 챌린지와 데스매치 모두 3층 메인홀에서 진행하였다. 때문에 생존 플레이어들이 3층에 위치한 주방을 사용하지 못해 컵라면으로 식사를 대체하는 경우가 대다수였다고 한다. 실제 방송 화면을 보면 방에 새 컵라면과 먹은 컵라면이 쌓여있는 것을 볼 수 있다. 시즌1과 달리 시즌2 방영 당시 웨이브에서 화면 캡처가 불가능해지며 시청자들 사이에서 명장면이 공유되는 빈도가 적어졌다. 그나마 유튜브 공식 영상 클립이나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통해 캡처, 공유되고 있다. 이전 웨이브 서바이벌 예능 프로그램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성공했으며 더 지니어스 시리즈와 소사이어티 게임 시리즈의 뒤를 잇는 완성도 높고 흥행성 있는 서바이벌 예능이 나왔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심지어 날것의 자극적인 재미 자체는 더 지니어스 소사이어티 게임을 넘어섰다고도 볼 수 있다는 의견도 있다. 전작에서 지적받았던 단점들을 적극적으로 보완하고 피의 게임만의 독창성을 유지했다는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다. 공개 직후 웨이브 실시간 인기 콘텐츠 순위 2위에 등극함과 동시에 웨이브 예능 장르 신규 유료가입자 견인 1위를 달성했다. 웨이브 역대 오리지널 예능 중 가장 높은 흥행 성과를 기록한 피의게임 1과 비교했을 때 2배 이상의 지수를 기록, 이미 시즌1을 넘어섰다. 역대 웨이브 오리지널 예능의 신기록을 세우고 있는 상태다.